예, 하얗게 피어오르는 물안개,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입니다. 아, 정말 곳곳에서 물안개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지켜내는 농부, 은하수농원을 운영하는, 아, 근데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려냐 하면은, 어, 우리가 이제 어려서 크면서 참 지지리도 어, 부모님 말 듣지 않고 속썩일 때, 또 어, 우리 부모들은 우리가 잘 되라고 참 악담 중에 악담인 <laughs> 못된 욕까지 다 쏟아내며 자식을 훈육시켰죠. 어, 그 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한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을 해서 가장 악질적인 욕이라고 볼 수 있는 게, 가장 많이 이제 주변에서 뭐, 어? 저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듣고 자랐을 게요. 이 벼락 맞아 죽을 놈, 이 염병할 놈, 이 버러지보다도 못한 놈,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개구장 시절에 참, <laughs> 참, 그 훈육의 언어들이 지금 우리 여기 농사를 짓는데 농업인들과 또한 어, 소비자들에게 해당되지 않느냐. 그러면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이런 욕을 들어도 싸고 소비자도 이 욕을 얻어먹어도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는 이런 욕을 얻어먹지 않아야 되고 또 어, 그보다 더 나아지기 위한 어떤 농사를 짓는데 훈육 언어이기 때문에, 훈육 언어로 오늘 표현해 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버러지보다 못한 인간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버러지는요 살충제 치고 살균제 뿌리고 한 거 와서 풀을 먹지 않아요. 왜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그거 먹으면 죽거든요, 버러지는. 근데 우리 소비자는 예? 살균제 이십 번, 삼십 번 뿌렸는데요. 예? 이거 오 킬로그램에 이거 뭐 십만 원인데요. 사서 먹습니다. 그러니까 버러지보다 못한 인간이 되는 거죠. 소비자가. 그런 소비자가 돼야겠습니까? 그럼 그걸 먹은 사람은 팔십 세, 백 세도 못 살고 건강하게 살지도 못하고, 어? 파킨슨병 걸려가지고 손발 달달달달 떨어가면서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되고, 젊어서 벌어놓은 돈 다 병원에 갖다 주고. 제가 <clears throat> 이박 삼일간 병원에 조직검사를 받기 위해서 병원에 입원했었습니다. 그래서 백일 동과 백이 동, 거의 십 층인데 그렇게 그냥 백일 동, 백이 동이라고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뺑 둘러서 보니까 입원 환자가 한 이백 명은 입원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심히 가장 중점적으로 본 게 나이대를 봤습니다. 예, 전부 다 십 중 팔 구 팔십일 세에서 팔십오 세더군요. 칠십 대 후반 한두 명, 구십 대 한두 명 빼고는 다 팔십 대 전반, 전반 평균 잡아서 팔십 한 삼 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중에 가장 젊은 제가 어, 만 육십 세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입원해서 이박 삼일간 입원해 있는 상황이었어요. 거기서 저는 느꼈습니다. 야, 왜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면 기본적으로 백오십육 세까지 사는 게 기본인데 왜 절반밖에 못 살고 이렇게 고생들 하다 가지? 이게 뭐야 원인이? 나는 농업인의 측면에서 생각을 했습니다. 하, 이 사람들 에? 살충제 잔뜩 뿌린 거 먹었구만. 그래서 이렇게 병원에 입원했구만. 어? 몸에 어떠한 그 병에 대한 질병에 대한 면역체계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병원에 들어와서 있구만. 어? 대소변도 못 가리고. 자, 저는 이인실에 있었는데 옆에 동료분이 같이 대소변을 못 가려가지고 참 냄새나는 데서 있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분 만 팔십칠 세. 하하. 과연 내가 저 나이에 저렇게 입원해야 되는가? 저 나이에 나, 내가 저, 저러지 말라는 법이 있는가? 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퇴원하자마자 친환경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예. 그럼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사람들 목숨을 담보로 해서 살충제 뿌리잖아요.
예? 살균제 뿌리잖아요. 그 사람들은 벼락마저 죽일 놈들입니다. 벼락마저 염병마저 죽을 놈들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너의 목숨을 단축시키는 행위를 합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도 했잖아요. 농약 만드는 회사, 예? 석박사들 뽑아가지고, 어? 어떻게 하면 인체에 해롭지 않는 농약을 만들어낼까? 어? 그래서 해충을 죽이는 농약을 만들어낼까? 이 연구하는 사람들, 어, 자기가 먹으라 해요. 뭐 캡슐 먹어서 상관없다고 먹으라 해 맨날. 그런 사람들은 미래의 살인자이기 때문에 농약사를 다 없애야 됩니다. 없애야 됩니다. 농약이라는 건 솔직히 말해서 우리는, 우리, 우리나라의 농약이 뭐 둔지가 최초의 농약을 발견한 건 천구백사십 년도, 백 년도 안 됐어요. 팔십 년 됐어요. 그게 항산입니다. 항산. 항으로 벌레를, 벌을, 벌레를 죽였던 게요. 예? 지금 농약 아니고서는 재배하지 못한다? 이런 개념 버리세요. 예? 팔십 년 역사 된 게요. 그것도, 어? 유황이 <laughs> 농약의 역할을 한 게요. 근데 농약 아니면 농사를 못 짓는다는 개념을 갖고 생-, 이 사람들이 벼락마저 죽을 사람이고 염병마저 죽을 사람이고 생산자들이 버러지보다도 못한 우리 인간이 바로 소비자입니다. 소비자 여러분이 농업의 혁명을 이끌어 주셔야 됩니다. 농약을 치지 않는 세상, 예? 을 마-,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농약을 친 어떤 과일이라든가 채소 배격해 주셔야 됩니다. 예? 요즘 병원에 입원해 보세요. <laughs> 병원에 입원해서 뭐 입원하면 뭐 한 이박 삼 일 정도 입원하면 뭐 한 이삼백만 원 그냥 나가고 수천만 원씩 이렇게 막 병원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젊어서 버는 거 다 까먹는 게요. 그, 어? 자, 그러나 친환경 재배란 거 그랬잖아요. 이십 년을 더 산다. 예. 정말 이십 년. 저요? 의사가 딱, 어, 어떤 그 암의 의사 소견을 딱 받았을 때 담배 딱 끊었습니다. 사십칠 년간 핀 담배를 딱 끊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억울하잖아요. 백오십 세 살아야 되는데 제 육십, 그 삼분의 일 남기고서 내가 죽는다? 억울합니다. 팔십 대에 죽는다? 억울합니다. 어?
아, 최소 백 세는 살아야, 삼분의 이, 백 세는 살아야 그나마 억울하지 않고 가는 거죠. 이 좋은 세상. 그래서 친환경 재배하는 거고 그걸 강조하는 겁니다. 네. 예, 장수 내기 해요. 그래서 내년서부터는 제가, 어, 모든 과일을 최소 백 세 과일로 여러분들 앞에 내놓겠습니다. 제 과일을 사서 드시고 제 과일의 배추를 사서 드시는 분은 최소 백수는 한다. 어, 이런 걸로 지금 계획을 삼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정말 지켜야 됩니다. 어, 더 이상, 어, 지구의 온도를 일 도를 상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일 도 상승시키는 순간 우리는 자멸의 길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구 온난화를 예방을 위해서도 친환경 재배를 해야 되고, 탄소 땅속에 꼭꼭 묶어둬야 됩니다. 밖으로 끄집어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탄소농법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지키면서, 어, 최소 백 세는 살자 라는 그러한 차원에서 오늘은 친환경 재배에서 욕을 가지고 벼락맞아 죽을 놈, 염병할 놈, 버러지보다도 못한 놈, 예, 예, 버러지는 살충제, 살균제 뿌린 거 먹지 않습니다. 절대로 먹지 않습니다. 지 죽을 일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농약 이십, 삼십 번 뿌린 거 그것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버러지마도 못한 소비자가 되는 거죠. 그런 걸 탈피하십시오. 예.